네, 앞서서는 올해 어, 부동산, 특히 주택시장 중에서 신규 분양되는 아파트 유망 베스트 오 단지를 한번 이렇게 쭉 알아봤는데요. 이제부터는 토지, 뭐 부동산의 사실은 원조격이죠. 어, 토지 시장은 어떻게 움직이고, 그리고 토지 중에서는 가장 관심 있게 우리가 지켜봐야 할 곳이 어디인가라고 하는 것을 한번 짚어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이 자리에는 부동산마트 최희환 대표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주로 이제 이 토지 매물 쪽 많이 다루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요새 매물 동향은 어떻습니까?
요즘 그 이명박 대통령 당선자가 지금 그 향후 투표 끝나고 나서요.
네.
상당히 많은 지금 해당 관련 지역들이 부동산들이 움직이고 있고요. 대운하 관련해서 약 지금 십오조 원이 예상되고 있는데요. 그 돈이 어디로 풀릴지도 상당히 그 재밌는 얘기 중에 하나입니다.
아, 기대감이 상당히 이제 증폭되고 있다, 이런 말씀인 것 같은데요.
예, 그렇습니다. 예.
그런데 사실 이제 이 대운하 이 부분이 지금 인수위에서 여러 가지 얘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고, 얘기를 대충 종합을 해보면 역시 이제 금년에는 공감대 형성이라든지 여러 가지 이제 기반, 어, 대운하 추진을 위한 여러 가지 이제 기반 뼈대를 좀 세우고 내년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추진한다라고 하는 것들이 이제 어, 굳어져 가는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렇다 보면 항상 이 부동산에 있어서의 이 개발, 이 부분은 또 주변에 있는 토지 시장하고 항상 맞물려 가는 것이 이제 부동산의 시장의 기본 생리인데, 어, 대운하, 아, 이 개발 계획이 부동산 시장에 미치는 영향, 뭐 이건 어떻게 어느 정도까지 봐야 될까요?
예, 그렇습니다. 지금 대운하 공약과 관련해서 약 십오조 원의 지금 예상 기금을 지금 풀릴 거로 예상되고 있는데요. 이 십오조 원의 돈이 과연 다시 시장으로 쏟아져 나오면 많은 그 지각 변동들이 일어날 것 같습니다.
네.
대운하 관련 지금 인근 토지들은 지금 이미 또 꿈틀거리기 시작했고요. 또 남한강 주변까지 시작을 해서 청주 지역까지도 지금 상당히 관심이 많은 지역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네. 저희도 지난주에 여러 군데 이제 취재선을 가동을 해서 이렇게 쭉 알아봤습니다만은, 어, 지금 이제 이, 이 한강 하구 쪽에 어떻게 보면 이제 한반도 대운하가 물류가 집합되는 이제 한강의 하구 쪽, 이런 쪽들도 어, 굉장히 관심이 많아서 주변 지역에 벌써부터 이 관심 있는 분들이 많이 부촉된다는 얘기도 들리고 있고요. 또 충주라든지 또 중간에 조령 쪽으로 연결되는 이런 지방권에 있는 토지, 그리고 이제 심지어 부산권까지도 그 운하가 어디서 어떻게 항구가 형성이 되느냐, 이런 지역을 놓고 굉장히 지역별로 말들도 많고 주변에 있는 논밭도 거론이 자주 된다고 그래요.
예, 예,
그런 거 봐서는 이제 이 개발에 따른 어떤 그런 그 후유증도 또 일부 부분적으로 예상이 될 것 같고, 어, 지방 땅에 뭐 우리가, 어, 사실은 참여정부 들어와서 기업도시니 혁신도시 하면서 보상금 풀려서 주변에 땅값이 올라간 것, 이건 말고도 사실은 그런 기대감 때문에 전국적인 땅값이 많이 들썩거린 게 사실인데, 이번에 이 대운하 이 부분도 내륙적으로 잠자던 내륙을 깨우는 그런 요소가 되지 않을까 뭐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예. 예.
어, 실제적으로 어떻게 인천 쪽이나, 어, 이런 충주나 지방권에서의 그런 매물들 거래가 되고 있는 부분들도 있습니까?
지금 현재 대운하 관련 지역들이 크게 지금 강화부터 시작을 해서요.
네네.
지금 김포 지역하고 지금 마포, 용산, 그 다음에 그 이쪽 팔당까지 오고 있고요.
네.
팔당 이후에는 이제 경기도 양평 지역, 여주 지역, 지금 충주까지 가고 있는 라인들인데요. 대운하와 관련해 있는 이 라인들은 지금 상당히 그 부동산이 들떠 있는 건 사실입니다. 현재 그 노무현 정부에서는 주거용 부동산이 폭등하에 따르면 향후 그, 그 부동산의 시장의 전망 대세는 앞으로 그 토지값의 폭등이 또 예상되고 있는 지역 중에 하나입니다.
네네. 아, 예. 뭐, 폭등까지 또 이어진다 그러면은, 어, 국민적인 또 한 번의 고통이 또 뒤따를 수도 있기 때문에 사실은 투자라고 하는 범위를 벗어난 이런 어떤 그런 부분들은 또 다시 어려움을 여러 사람한테 주게 되죠. 자, 다른 분들, 다른 전문가들은 과연 이 부분에 대해서 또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화면을 함께 보시죠.
에, 이천칠 년도 하반기부터 갑자기 그 서울의 도심지 지역이 부상했습니다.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한강 르네상스 지역에서 용산, 뚝섬, 마포, 상암, 여의도, 잠실, 압구정 이름하여 어, 한강 르네상스 지역들이 지금 부상했는데, 그 이유는 이제 국제도시의 위상을 높이겠다, 한강과 인천항을 연결하겠다, 또는 국제무역도시를 만들겠다, 이러한 다양한 호재가 있어서 어, 지금 부상했습니다. 근데 이러한 기조는 이천팔 년에도 변함없이 아마 이러한 도심지 재정비 또는 촉진지역 또는 그 뉴타운 재개발 재건축 지역이 아마 호재로 부상할 것은 뭐 거의 당연시되고 있습니다. 다만 이러한 정책들은 이천팔 년 아마 상반기부터 본격적으로 추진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여기 하나 덧붙여서 수도권의 서부 지역인 파주, 김포, 고양, 화성, 평택 등지의 그 농지 제도가 새롭게 바뀌, 바뀌고 또 이 농지들이 기존의 그, 어, 공업지역 용도로, 어, 많이 활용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 지역을 통해서 주말 농장이나 전원주택이나 펜션이나 또는 그 주말, 어, 식당 같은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한계 농지를 눈여겨보시면 아마 큰 도움이 될 것으로 믿습니다.
자, 역시 이제 금년에 이 땅, 토지에 대한 관심이 그 어느 때보다 또다시 이제 높아진다라고 전문가들이 내다보는 시각인데요. 자, 그 중에서도 또 이제 대운하 관련되어 있는 것 말고 또 한강과 관련되어 있는 그런 부분들, 지금 뭐 앞서도 잠깐 한강 르네상, 르네상스 얘기가 나왔습니다만은 바로 이제 그런 부분 중에 가장 요체가 되는 그런 핵심 부분이 되는 것이 이제 용산이 아니겠는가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요. 그렇죠. 사실 뭐 용산권 같은 경우들은 금년에도 상당히 관심, 지난해 이어서 관심을 끌 수밖에 없겠죠.
예, 그렇습니다. 용산 지역에는 지금 그 크게 그 부동산 시장들이 그 국제 빌딩 주변들이 있고요. 또 국제 여객선 터미널도 있고요.
네.
또 코레일 브리지도 지금 관심이 있습니다. 특히 용산공원 개발하고 한남 뉴타운과 같이 맞물려 가지고요. 이 지역들은 상당히 개발 호재도 많고 또 부동산 투자가들로부터 아주 그 환영받는 지역 중에 하나이기도 합니다.
네, 지난해에 사십육 퍼센트 정도 상승. 이게 뭐 어떻게 보면 평균치이기 때문에 정말 오른 지역은 뭐 그 이상으로 훨씬 더 많이 올랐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은데, 그만큼 이제 용산권은 역세권 개발 외에 사실은 남산과 연결하는 그런 녹지축 이것하고도 또 이제 같이 맞물려 있고요. 그래서 뭐 집값 땅값이 금년에도 강세를 보일 것만은 이제 분명한 것 같은데, 어, 실제 지난해 오른 거는 어떻게 토지 가격은 어느 정도나 올랐습니까?
지금 최근 삼 년간 용산의 그 부동산 값하고 토지값 오른 걸 보면요.
네.
그 이천오 년에는 십 점 이삼 퍼센트가 올라 있고요. 이천육 년에는 십일 점 칠이 퍼센트, 이천칠 년 오월까지는 약 그 삼 점 칠 퍼센트가 지금 올라 있고요.
네.
서울에서 그 일 위로 고수하고 있는 지역이기도 합니다. 강남 그 부동산 집값에 비해서 약 이십오 퍼센트 정도 상승을 한 지역이기도 합니다.
네. 땅값이 매년 십 퍼센트 이상씩 올랐다. 뭐 이건 정말, 어, 대단한 건데, 결국은 두 축 아니겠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아까도 잠깐 말씀을 하셨습니다만은 그런 역세권 개발 축과 또 하나는 민족공원 개발 축, 두 축에 따라서 이제 동부이촌동과 서부이촌동으로 내려오는 그 축이, 어, 서울역과 남산에서 내려온 두 축으로 이렇게 이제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그런 것이 과연 어느 정도까지나 더, 어, 이 호재로 이어질지, 이게 이제 관심이 아닐 수가 없는데요.
용산의 부동산 값을 끌어올리는 최대의 재료는 지금 용산 역세권 개발하고요.
네.
그 약 그 이백육십만 제곱미터가 되겠습니다. 약 팔십일만 평 정도 되고 있고요. 그 용산 시민 민족공원 사업은 약 그 사십삼만 제곱미터 정도, 약 십삼만 평 정도를 개발할 걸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그 용산 역세권에는 육백이십 미터의 그 랜드마크 빌딩을 포함해서 십여 개 동의 지금 주상복합 건물도 지금 들어올 걸로 예상이 되고 있어서 향후 이, 이쪽 용산 쪽의 부동산 시장은 갈수록 더 뜨거워지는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말씀하셨지만 초고층 빌딩, 뭐 거기에 단지 개발에 전체 투자되는 금액만 해도 이십팔 조, 엄청난 돈이죠. 그 돈이 거기에 풀려 들어가서 새롭게 탈바꿈을 시킨다면 그게 주변 지역으로 확산되어 갈 것은 분명한 것 같습니다.
최근에 그 땅값을 보면요, 공시지가도 지금 평균 칠백십만 원이 넘어가고 있고요.
네.
지금 열 배가 넘는 땅값들이 지금 거래가 되고 있고, 최근에는 평당 칠천에서 일억 원을 넘게 거래가 좀 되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네, 일억선 얘기들을 많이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게 이제 팽창하면서 여의도권까지 이제 자연히 이제 또 들썩거리는 그런 상황들로 많이들 얘기를 하고 있던데 어떻습니까? 여의도의 전망은?
여의도는 지금 그 기존에 비해서 그 토지가 그 그렇게 없는 지역 중에 하나였습니다.
네.
재건축 물량하고요. 일부 토지가 있는 남아있는 것들은 지금 현재 그 주차장으로 사용하고 있는데요. 지금 그 최근에 들어서 이런 주차장으로 사용하고 있는 땅들도 지금 상당히 그 희귀성, 희소성을 보이고 있어서 앞으로 뭐 개발에 관한 이런 것들이 좀 많이 그 예상되고 있습니다.
네. 네.
지금 관심 있는 거는 지금 이천구 년에 지금 구 호선 전철 개통을 좀 앞두고 있고요.
네.
여기에 그 시범 아파트 재건축하고 또 삼부 아파트하고 한신 이십오 차 아파트가 지금 관심 대상이 되겠습니다. 주로 그 구 호선이 개통이 되고 나면 그 주로 강남권하고 크게 손색이 없는 그 주거 환경을 이룰 것 같고요. 또 한강과 가까워서 또 상당히 삶의 쾌적함을 원하는 사람들의 실수요들이 지금 몰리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아, 네. 네. 자, 그러면 여의도 현지에서는 어떻게 보고 계시는지 다시 또 화면을 한번 보시죠.
여의도는 서울 중심에 위치하고 있어서 교통이 사방으로 어, 편리한 그 장점을 가지고 있으며 주거용과 업무 상업 지역들이 아, 공존하고 있는 지역이에요. 금융과 언론의 중심지이기도 하고요. 어, 그런데 이러한 여의도가 여러 가지 개발 호재가 또 여러 가지가 있는데 통일교 부지에 있는 파크온 프로젝트라든지 국, 중소기업 부지에 있는 국제금융센터가 이미 착공을 시작하여 이천십 년에서 십삼 년 정도를 목표로 하고 있어요. 이러한 사, 업무용 빌딩이 들어오게 되면 많은 그 사무 인구들이 창출이 되어 주거에 대한 수요가 많이 있으리라고 봐요. 그래서 여의도 아파트가 올해 천구백칠십일 년 시범 아파트를 선두로 해서 최소한 삼십 년 이상이 되었기 때문에 또한 재건축에 대한 어떠한 개발 호-, 어, 기대감이 있기 때문에 많은 끊임없는 문의들이 있, 있어요. 여의도는 용산 국제 업무단지의 배후 지역, 주거 배후 지역으로서 아주 적합한데 그 이외에도 이천구 년에 아, 강남으로 연결이 되는 구 호선 개통을 앞두고 있어요. 이런 여러 가지 호재에 비해서 여의도는 아주 저평가가 돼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많은 꾸준한 문의가 있으신 편이에요.
네, 사실 여의도가 그동안에 많이 소외됐었죠. 어, 특히 테헤란로로 많은 이 빌딩들이 테헤란로에 생겨나면서 그쪽으로 이제 기업들이나 금융권들이 많이 빠져나가서, 어, 살던 여의도가 조금 더 침체됐었는데, 이제 용산의 후광, 그리고 여의도의 본격적인 고층 빌딩들, 그리고 재개발 재건축 이 부분이 다시 이제 여의도를 또 각광을 받게 만들 수 있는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자, 또 하나의 유망 지역으로 지금 꼽히고 있는 곳들이 바로 여주죠. 뭐 사실은 여주는 작년, 재작년에 여러 가지 그 개발설들이 많이 나돌고 있어서 관심들을 많이 끌었던, 어, 땅들이 특히 관심을 많이 끌었던 그런 지역인데, 금년도의 여주의 전망, 여주의 토지 시장은 어떻게 보시나요?
아, 여주는 현재 그 수도권 부동산 시장 중에서 참 관심이 많은 지역입니다. 지금 규제 무풍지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네.
지금 전철을 개통을 호재를 앞두고 있고요. 또 최근에 보면 전세 가격도 매매 가격의 칠십 퍼센트 이상을 지금 치솟고 있는 지역입니다. 지금 오, 지난해 그 유월에는 신세계 그 아울렛 매장 첼시가 문을 열면서 여주에 대한 부동산 시장은 훨씬 더 뜨거워져 이, 있는 상태고요.
네, 그 영향이 굉장히 크더라고요. 뭐 한번 주말에 저도 한번 나가봤습니다만은 정말 많은 사람들이 몰려오기 때문에 자연히 뭐 인구가 집적되면 그만큼 토지의 효용 가치가 올라가니까 뭐 땅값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되던데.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최근에는 그 이마트의 전국 유통물류센터가 지금 들어올 예정으로 돼 있고요.
네.
또 대규모 지금 법원이나 검찰청 그 이전들이 그 지역에 법원이나 검찰청들이 이전 예정이 돼 있습니다. 또 최근에는 양평 여주간 고속도로가 지금 이천십삼 년 개통 예정으로 이미 지금 공사를 한참 시작하고 있어서 아마 여주의 접근성은 한결 더 수도권에서 접근성은 쉬워질 것 같습니다.
네. 지금 뭐 말씀 중에 양평 얘기를 하셨는데, 또 양평도 사실은 전원주택지라든지 이런 부분으로 그동안에도 꾸준히 이 각광을 받아왔던 그런 곳들인데, 어, 특히 금년에 이제 주오일제 또 확대 이런 부분들이 더더욱 이제 그런 토지 시장을 또 달굴 수 있는 요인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돼요.
예. 예, 그렇습니다. 양평은 기존에는 그 전원주택의 메카 지역으로 잘 알려져 있었고요. 전원주택의 강남 지역이라고도 뭐 얘기를 했던 지역들입니다.
네.
양평의 가장 그 좋은 건 주월근무제로 인해서 어떤 휴식과 레저를 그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이 찾고 있는 지역이기도 했는데, 최근에는 그 아파트들이, 신규 아파트들이 분양을 하면서 더 활기를 지금 띠고 있는 지역입니다.
네. 물과 산, 정말 수도권에서 가깝게 어우러져 있는 곳이 이제 양평인 같은데 정말 그림 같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바로 그 부분을 찾아 나서는 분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결국 이제 토지 가치가 이렇게 올라가는 것, 이렇게 우리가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양평이 하나 좀 더 참고로 좀 그 활성화되고 있는 중에는 그 정부가 그 부동산 규제를 많이 하고 있는데요.
네.
지금 토지거래허가구역에서도 제외되어 있고요. 부동산 투기과열지구에서도 제외되어 있고 또 주택거래 신고지역에서도 제외되어 있습니다. 이쪽 지역의 그 아파트들은 지금 신규 분양을 받았을 때 지금 등기하지 않고도 분양권 전매가 가능한 지역이기도 합니다.
네, 네,
최근에 그 현대성우 아파트가 분양을 시작을 했고요. 벽산 블루밍 아파트도 지금 그 분양을 시작을 해서 모두 다 일 순위에서 청약 마감이 된 사례가 있습니다.
네. 자, 우리가 근데 또 하나 궁금한 게요. 어, 지금 뭐 여주는 이제 토지거래 허가구역도 지정이 안 돼 있고 신고지역도 지적도 안 돼 있다 이렇게 돼 있어서 거래가 비교적 자유스럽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사실은 지금 자기가 살고 있는 것 말고 외지에 가서 땅을 사기란 굉장히 힘들지 않습니까?
예.
지금 저희가 땅 얘기를 많이 했는데 이렇게 뭐 충주권이나 또는 강화나 이런 얘기들도 많이 했는데, 그런 외지의 지역들의 지금 그 투자라든지 외지인들의 투자는 어떤 방법으로 주로 많이 이루어지고 있습니까?
주로 지금 현재는 실수요보다는 투자 목적이 많은 것 같고요. 그 주일근무제가 이천십 년이면 사 인 미만 사업장까지 확대되면서 아무래도 그 이후에 그 주말주택이나 주말농장, 전원주택을 계획하는 그 수요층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그걸 하기 위해서 이제 토지를 지금 미리 선점을 해야 되는 효과가 생기는 거고요. 특히 양평 여주 일대는 최근에 그 양평 여주 간 고속도로가 중부내륙 고속도로로 연결되면 앞으로 경상도권의 뭐 부산이나 대구 또 이쪽 그 상주권들은 한 시간 삼십 분을 단축할 수 있는 시간거리도 됩니다.
네, 네.
그 그만큼 접근성도 좋, 좋다고 보고 있고요. 또 양평은 또 친환경 생태도시로서 또 손색이 없고 또 서울과 수도권과 한 시간 거리, 또 가고 오는 길이 산 따라 강 따라 물 따라 그런 가고 오는 길이 아름답기에 많은 사람들이 인기가 있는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네. 과거에 십 년 전, 십오 년 전에 정말 그 용인권이 이제 또 그런 부분으로 각광을 받았다가 이제 용인은 점차 고층화되어 가는 아파트 군으로 이제 변해버렸고, 그게 또 한 발 더 뒤로 물러서서 결국은 이제 여주, 양평, 이천 이런 이제 외곽권역으로, 특히 외곽순환고속도로가 또 계획이 되면서 이제 그런 쪽으로 점차 넓어지고 있는 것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요.
예, 그런 사실이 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토지 투자 이 부분에 있어서는 주택보다 더 조심해야 될 부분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최근에 이게 토지 거품이 꺼지면서도 그 매물 어디다가 뭐 처치하지 못해서 팔 곳이 어딘, 어디냐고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 굉장히 많고, 그렇기 때문에 부침이 굉장히 심해서 그런 그 조심을 좀 해야 할 것 같은데 몇 가지 좀 주의사항 좀 말씀을 해주시죠.
토지는 그 투자를 하실 때요, 개발의 목적을 분명히 가지셔야 되고요. 또 투자의 목적도 가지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그 묘지를 쓰실 것 같으면 묘지자리로서 좋은 토지를 사셔야 되는 게 중요하고요.
네, 예, 예.
또 그 가든 하시겠다면 가든 부지로서 적합한 근생화가 나는지, 또 뭐 주유소라든지 이런 그 사업을 생각하신다면 주유소가 나는지, 이런 것들을 잘 고려해서 하셔야 되고요.
네,
특히 또 최근에 그 임야인 경우에 보면 관리지역 그 토지를 꼭 구입을 하시는 게 좋고요.
네,
특히 임야인 경우에는, 임야 같은 경우에는 보존산지와 준보존산지로 나눠져 있는데요. 보존산지는 말 그대로 보존을 해야 되는 산지이기 때문에 개발 행위가 일체 안 되고 있고요.
네, 개발이 안 되고, 네,
준보존 임야를 구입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 토지 투자 이 부분에 있어서는 과거처럼 정말 사재기식 투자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게 제 일성으로 하신 말씀인 것 같습니다. 우리 또 최 사장님이 얘기 중에는 목적을 분명히 해야 된다는 얘기 아마 시청자 여러분은 귀담아 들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토지 투자 또 다섯 곳 유망한 곳을 이렇게 쭉 짚어주셨는데 오늘 도움 말씀 주신 분은 부동산 마트 최희환 대표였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이명박 새 정부의 인수위 활동이 본격화되면서 정책적인 방향들의 얘기가 뉴스가 아주 굉장히 쏟아지고 있습니다. 도시인들의 상속 그 농지를 팔지 않아도 된다라고 하는 농지거래 규제 완화 방안을 비롯해서요. 분양권 어, 전매 이 부분도 부분적으로 지방 같은 경우들은 해제된다는 뉴스도 또 나와 있습니다. 어, 또 아파트, 민간 아파트의 원가 공개 이 부분도 부분적으로 축소하겠다라고 하는 대책도 나와 있고요. 서울 아파트의 재건축 용적률 굉장히 시비가 많은 부분이죠. 이 부분에 대해서도 각기 다른 얘기들이 지금 굉장히 많이들 나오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부동산에 관련되어 있는 정책 방향 상당히 여러 가지 흔들리고 또 한쪽으로 방향이 쏠리고 하는 얘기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자칫 현혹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그 어느 때보다도 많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만큼 우리가 서로 엇갈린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조심해야 된다. 투자의 가장 중요한 부분들은 바로 이런 것에 쉽사리 현혹되지 않고 확실한 호재를 잡는 그런 방법이겠죠. 네, 오늘 순서 여기서 접겠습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 고맙습니다.
부동산 투자 노하우를 손에 잡히게 전해드리는 장용동의 손에 잡히는 부동산. 이번 시간에는 무자년 새해를 맞아 앞으로 뜨는 지역에 대한 투자 정보를 알려드렸는데요. 잘 시청하셨나요? 새해를 맞아 저희 프로그램에서는 좀 더 다양하고 새로운 투자 정보들을 준비했으니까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장용동의 손에 잡히는 부동산, 다음 주 금요일 밤 열 시 많은 시청 바랍니다.